에헤이, 이거. 사다리 한 개 끊겨있네. 에헤이.
어? 이거 구리 던전 아니야?
어?
왜 이렇게 구리 던전 있는데?
뭐, 구리 던전이랑 엔더 여기 같이 있는 거야?
봤는데 존나 수상해 보이는 거야.
어, 구리 던전인데? 야, 해보자. 이거 어떻게 하더라?
그냥 여기 나온 애들 싹 다 죽이다가 포션, 어, 여기 hopper다. Hopper 챙겨.
언제 나와? 어, 나왔다.
네, 스켈레톤 한 마리씩 나오니까.
에이. 어, 됐다.
어?
오, 빵. 오, 재생 포션.
열쇠 주냐? 아. 이러면, 어? 야.
빵, 빵 세 개 재생 포션. 어. 어, 돌풍구. 뭐?
어?
다이아몬드 도끼를 주는데?
자!
오, 브리지 나왔다. 오, 나 처음 봐. 아이고. 아, 뭐야, 물. 어.
야, 그래. 야, 큰 방은 애들 확실히 많긴 하다.
아, 근데 확실히 다이아검이라 그런가? 잘 죽는다. 어, 나왔다, 나왔다. 그죠? 아씨.
아, 근데 그 와중에 저기 상자 저거, 보상 저거 나왔어. 감자.
열쇠 두 개 얻었다. 한번 열어볼게.
따, 따라다, 따라다.
따, 따라다.
오, 황금사과.
창원사과, 돌풍구.
오, 돌풍구. 돌풍구.
다이아몬드 또 줬네.
뭐 줬냐?
개쓰레기야. <laughs> 자.
화살. 방패. 씨발. <laughs> 이 맞아, 이거.
<laughs> 야, 근데.
씨발. 여기 했던 것도 열 수 있네. 어, 되네?
그래.
오!
오!
나왔다! 가! 야, 잠깐만, 이거. 지금 바로 고?
잠깐만, 한 번 더. 어렵나? 오!
좀, 어, 좀 어렵고 애들 강화되지.
아, 그렇네. 아래쪽이 강화된 것 같은데? 아닌가? 양, 양 다야?
아니야, 위칸도, 위칸도야. 전부 다야, 전부 다.
와, 소리 봐라? 뭐야. 뭐야, 잘면 이거 누가 쓰는 거야?
야, 잠깐만, 잠깐만. 꽤 빡세, 꽤 빡세. 일단 아래부터 다 처리하고 올라가자, 여기.
와, 여기 다이아 있네?
야, 피 좀 채워. 너 괜찮은 거 맞아?
나 피 한 칸밖에 안 달아있어.
야, 난 그럼 좀 빠져 있어야겠다, 야.
어, 야, 이거 끝났다.
어, 난, 어, 어, 야, 열쇠! 야, 푸른 거! 푸른 거! 여기 봐봐봐, 여기!
어? 오!
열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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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열자.
왜, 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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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나 더 있어, 하나 더 있어.
못 참지! 야.
야, 두 개야, 두 개, 두 개. 이거 두 개짜리야.
넌 두 개야?
어.
나도 두 개. 야, 야, 이거, 야, 열어보자, 열어보자. 누가 먼저 할 거야?
<laughs> 아, 나 한번 해볼래. 간다.
야, 나 화살 개. 잠깐만. 오케이. 제발. 빨리 뚝배기!
오! 달려!
바로 하는 거냐, 이게?
만들자. 야, 야, 너 막대 있잖아.
와! 야, 레버리 더, 더 터치됐는데.
<laughs> 야, 나도, 나도. 오, 미친! 에이, 개사기.
야, 돌풍까지! 철풍, 야, 엘메랄드 철풍까지 나왔어.
야, 잠만, 잠만. 나 뭐 버려야 돼. 야, 야, 너.
토끼 끝나가지고. 오, 다이아?
뭐 다이아.
오. 아.
뭐야, 뭔, 뭔 저거야? 뭐냐, 그거?
벽화, 벽화상? 이거 철새잖아. 오!
어, 이게 더, 야, 이거 일 퍼센트인데, 이거.
오, 야, 야, 인센트 한번 봐볼래. 이거.
브리즈 근데 별로 안 아프던데, 생각보다.
오, 뭐야?
아, 그걸로. 아이, 야, 이거.
오! 오, 또 나왔어요. 어, 철블록까지.
이거 사기 아니야? 뭐야. 아이, 똥.
약탈 수 있는데?
와우! 똥 아니. 오!
오, 야!